You are first.
아, 네. 지금 아침 게스트하우스에서 신청한 일본식 오니기리 이거 먹고 또 바로 아까 제 여권 잃어버린 것도 찾으러 가야 돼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이거. 네, 저 지금 나왔는데 지금 일본은 비가 옵니다. 오늘. 그래서 다시 지하철을 타러 가고 있고요. 시부야 경찰서에 왔고 밤 사이에 들어온 분실 여권이 있는지 다시 한번 물어보고 그거를 지금 체크해 주시고 계십니다. 경치가 어마어마합니다. 와, 여기가 밤에 사람이 그렇게 많은 스크램블 교차로인데요. 제가 어제 이쪽에서 여권을 잃어버렸죠. 와, 진짜, 와. 미쳤다. 도쿄에서 요새 가장 핫한 view를 보여주고 있는 전망대입니다. 보통 이제 밤에 야경 보러도 많이 오는데 저는 도쿄도청에서 야경을 한번 봤었고 낮에 이제 좀 구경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왔어요. 저도 사진을 한번 또 찍어 봐야겠죠. 사진 한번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진을 혼자 여행 왔을 때는 최대한 많은 사람들한테 좀 부탁을 해서 원하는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조금 중요한 것 같아요. 날씨가 괜찮아져서 그 루프탑이 열렸다고 해가지고 지금 또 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시부야 스카이 루프탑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시부야 스카이 top view에 와 있고요. 진짜 미쳤습니다. 와, 오늘 하늘이 조금 흐려서 좀 아쉽긴 한데, 와, 진짜 보이시나요? 이 광경이 미쳤.
와, 시부야 스카이의 전경입니다. 와, 네, 귀여운 물건들을 몇 개 좀 사가도록 해보겠습니다. 귀여운 시바 인형들이랑 시부야 자석, 그다음에 자, 이런 엽서 같은 것도 한 장씩 사서 모으는 재미가 있습니다.
ああ、はい。あ、じゃあ、ちょっと今ですね、
지금 제 여권이 금고에 있는지 뭐 찾은 건지 안 찾은 건지 아까 오전에 왔을 때 확실하게 말을 안 해주셔가지고 지금 일본 가능하신 지인한테 통화를 부탁했습니다. 제 지금 여권이 제 시부야 경찰서에서 얘기하는 게 요시야 경찰서라는 그 신주쿠 쪽에 있는 경찰서에서 또 보관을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가면 찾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또 여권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밤새 이제 분실물이 들어와서 접수가 됐나 봐요. 네, 그래서 네, 아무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ご乗車の際には足
저는 지금 요시야 경찰서 앞에 왔는데 드디어 찾았습니다. 저의 여권. 돌고 돌아 시부야에서 나돌다가 찾은 나의 여권입니다. 네, 저는 지금 신주쿠에 있는 야마야라는 보틀 샵에 와 있고요. 일본은 위스키가 굉장히 싼 걸로 유명하죠. 그래서 또 야마야는 신주쿠랑 또 몇 군데 있는데 신주쿠점은 조금 이렇게 뭐 많이 방문하는 것을 추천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뭐 글렌피딕이나 글렌리벳. 네, 전 지금 오모테산도에 이제 왔고요. 여기는 지금 오모테산도 힐즈 앞인데 명품 거리예요, 명품 거리. 그래서 뭐 입생로랑부터 해서 뭐 루이비통, 뭐 발렌티노 없는 명품이 없습니다. 근데 뭐 사실 저는 명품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서 여기는 좀 지나칠 거고 그냥 쇼핑몰만 몇 군데 갔다가 헬스장을 가보려고 합니다. 오모테산도에 골드짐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만 들릴 예정이고요. 여기는 이제 랄프 로렌에서 운영하는 랄프즈 커피가 있는 곳이에요. 랄프즈 커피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ありがとう. 지금 아크네 스튜디오에서 머플러를 샀고, 일본 와서 그냥 뭐 하나쯤은 사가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신발 머플러 가격이 그냥 국내에 비해서 조금 괜찮길래 구매를 했습니다. 네, 전 지금 골드짐 앞에 와 있고요.